안녕하세요. 대구에서 안경원을 운영 중인 17년차 안경사 김원진입니다. 이제까지 검안 교육이라든지 누진 다초점 교육은 수없이 많이 들어봤지만 피팅 교육에 대해서는 생소했고 호기심에 의해서 한번 신청해 보게 되었습니다. 피팅은 사람을 대해서 얼굴이 다 제각각인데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이제 교육을 체계적으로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궁금했고, 저는 피팅에 대해서 사실 자신감도 있었는데 제 실력도 검증도 한번 해볼 겸 궁금증에 신청했습니다. 실력 검증을 했는데 실력은 형편없었습니다. 지금은 그 피팅 교육을 받고 난 뒤로부터는 손님을 대하는 자세라든지 안경이 어지럽거나 이제 불편하게 대해서도 도수 때문에 불편하지 않고 피팅에 대해서 불편한 거를 정확하게 제가 좀 인지를 하고 이제 좀 더 체계적으로 잘 맞춰주고 있습니다. 가장 많은 변화는 안경을 썼을 때 손님이 새 안경을 어지럽다고 했을 때 예전 같으면 적응하세요라는 말이 먼저 나왔고, 그 다음에 그래도 불편하다 싶으면 검안실에 가서 도수가 잘못되었는지 먼저 확인했는데, 이번 교육을 받고 나서부터는 피팅을 최우선적으로 보면서 그 부분을 많이 없앨 수 있었고, 손님들의 만족도도 높여줬고, 크레임에 대한 빈도가 현저하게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사람에 대한 얼굴의 피팅은 연습만으로서는 잘 하기가 힘듭니다. 누군가 잘하는 사람 스승으로부터 좀 체계적으로 배워야지 그 부분이 발전이 되고, 그리고 저는 그 부분 확실히 느껴서 저희 직원뿐 아니라 선배나 동기에게도 추천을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 제 추천으로 해서 들었는 사람은 듣고 와서 아주 만족한다는 얘기를 종종 들었고요. 그리고 한 번도 가보지 않은 사람들은 그 피팅에 대해서 좀 반신반의 하는데, 그래도 제가 꾸준하게 한번 들어보라 권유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앞으로 이런 다양한 안경에 대한 교육이 서울뿐 아니라 지방에서도 많이 생겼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피팅 교육뿐만 이외에 조제 가공에 대한 교육, 그리고 검안에 대해서도 다초점에 대한 실무적인 그런 교육이 좀 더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이 교육을 안 들어본 사람이라면 꼭 한번 들어보길 권장을 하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이런 교육이 계속 많이 발전하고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교육을 만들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